장마철이나 폭염 속 에이원동에서 버거킹까지 시원하고 안전하게 실내로 가는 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Let's go! 게이트 A 방향 캐노피에서 엠투동까지는 방법이 없어요.
열기가 더 더해지고 너무 힘들어요.
일단 뛰세요.
요새 불쾌지수도 높고 너무 끈적끈적 끈적끈적 힘들어요. 너무 끈적끈적 끈적끈적 힘들어요.
엘리베이터에서 내려서 좌회전. 엘리베이터가 보이면 좌측 브릿지로.
열기도 더 더해지고 너무
은행 건물에서 우회전 브릿지로.
불쾌지수도 높고 너무
정면에 티비가 보이면 좌회전이요.
너무 힘들어요. 끈적끈적 끈적끈적 힘들어요.
게이트 G 건물이 보이면 거의 다 왔다는 거예요. 조금만 더 힘내세요.
더 더해지고 너무 힘들어요. 요새 불쾌지수도 높고 너무 끈적끈적 끈적끈적 힘들어요.
이제 버거킹으로 돌진.
너무 힘들어요. 끈적끈적
드디어 매장 도착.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가장 시원하고 안전하게 가려면 사내 안전 셔틀을 타면 됩니다.
요새 불쾌지수도 높고 너무 끈적끈적한 것 같아요. 활동하기 너무 힘들어요.